무게 비교하기. 자, 우리 친구들 무게는 더 무겁냐, 더 가볍냐 이렇게 이제 비교할 수가 있는데요. 무게를 비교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일단 필통하고 지우개 중에 누가 더 무거울까라는 거는 양손에 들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느낌이 오죠. 어, 이쪽이 더 무거워. 선생님 만약에 지금 이렇게 이제 핸, 휴대폰이 있는데 얘랑 휴대폰이 이렇게 들었더니 어, 이쪽이 막 힘이 빠져요. 무거워서. 그러면 휴대폰이 더 무거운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지금 필통 지우개 중에서 필통을 든 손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간대요. 그러면 필통이 더 무겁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저울을 이용하여 비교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윗접시 저울이라는 것은 물체를 올려놓을 수 있는 접시가 두 개 있는 저울인데요. 그러면 이렇게 올려놨을 때, 자, 더 무거운 쪽이 아래로 내려가겠죠. 지금 필통이 있는 쪽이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필통의 무게가 더 무겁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방법은요. 같은 단위인 바둑돌을 사용해서 비교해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어느 쪽이 더 무거운 게 아니라 더 내려가지 않고 똑같이 이렇게 수평을 이룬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럴 때는 양쪽의 무게가 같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필통하고 똑같이 이렇게 또 그 같은 수평을 이루게끔 우리가 바둑돌을 여기다 채워 넣었더니 열두 개가 필요하더래요. 지우개는 여덟 개가 필요하대요. 그러면 바둑돌 열두 개랑 바둑돌 여덟 개랑 어느 쪽이 더 무겁겠어요? 당연히 개수가 더 많은 게 더 무겁다는 얘기겠죠? 그래서 필통은 지우개보다 바둑돌 네 개만큼 더 무겁습니다 라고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게는 우리 친구들 무겁다, 가볍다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겠어요. 자, 좋아요. 그러면 아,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결론은 필통의 무게가 지우개의 무게보다 더 무겁습니다 라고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문제 한번 해결해 볼까요? 저울을 이용해서 물건의 무게를 비교하려고 합니다. 더 가벼운 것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그랬어요. 지금 공책하고 가위를 올려놨는데 어느 쪽이 아래로 내려갔어요? 가위 쪽이 아래로 내려갔죠. 가위가 공책보다 무겁습니다. 비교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더 가벼운 걸 찾아야 되니까 거꾸로는 공책이 가위보다 더 가볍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? 그래서 공책에 동그라미 표. 자, 여기 이제 공책, 여기다가 동그라미 표 해야 되겠네요. 국자하고 숟가락을 올려놨더니 국자를 올린 쪽이 더 아래로 내려갔어요. 그러면 국자는 숟가락보다 더 무겁습니다. 또는 숟가락은 국자보다 더 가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숟가락이 더 가볍습니다. 그래서 숟가락에 동그라미 표하면 되겠죠.
자, 이번에는 저울하고 백 원짜리 동전으로 가지와 오이의 무게를 비교하려고 해요. 물음에 답하세요 라 그랬어요. 우리 가지랑 백 원짜리 동전 스무 개를 올려놨을 때 이렇게 똑같이 됐어요. 그렇다면 가지는 백 원짜리 동전 스무 개의 무게하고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일 번 가지는, 가지의 무게는 백 원짜리 동전 스무 개의 무게와 같다. 오른쪽은 오이랑 백 원짜리 동전 열네 개의 무게가 같다라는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, 오이의 무게는 백 원짜리 동전 열네 개의 무게와 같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동전 스무 개랑 동전 열네 개랑 어느 쪽이 더 많아요? 동전 스무 개가 더 많죠. 그래서 가지는 오이보다 백 원짜리 동전이 자, 스무 개, 열네 개 우리 비교하려면 몇 개 더 많냐? 빼주면 됩니다. 그래서 여섯 개만큼 더 무겁습니다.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 친구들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여기 보세요. 귤하고 자두하고 비교를 하는데 지금 얘는 동전이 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, 뭐 오백 원짜리 동전이라고 해볼까요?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. 아, 개수가 다섯 개니까 귤의 무게랑 자두의 무게는 같아 라고 비교할 수 있을까요? B, 안 됩니다. 같은 단위로 비교해야지 우리 제대로 비교할 수 있지. 얘는 크기가 작은 동전, 얘는 아주 크기가 커서 무거운 동전, 개수 똑같이 다섯 개라고 하더라도 다섯 개 무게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같은 단위끼리 비교해야 돼 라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이번엔 무게의 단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우리 친구들 더 무겁다, 더 가볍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비교할 수 있는데 단위를 사용하면 정확하게 무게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 가지 무게의 단위 중에 이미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무게가 있어요. 볼까요? 자, 목욕탕 가, 갔을 때 저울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거기에 올라가면은 뭐 목욕탕 꼭 아니더라도 뭐 집에 있는 저울도 마찬가지입니다. 거기에 오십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. 그럼 오십 킬로그램이라는 거죠. 그래서 몸무게를 이야기할 때 너 몇 킬로그램이야 라는 거 질문 들어본 적 있어요? 그때 우리 몸무게의 그 킬로그램이 바로 무게의 단위였어요. 자, 그러면 킬로그램만 있는 게 아니라 더 작은 단위도 있고 더 큰 단위도 있습니다. 자, 더 작은 단위부터 알아볼게요. 바로 쓸 때는 이렇게 G라고 써줘요. 그래서 일, 그 다음에 읽어줄 때는 그램이라고 읽어줍니다. 일 그램은 굉장히 작은 이 물건의 무게예요. 굉장히 가벼운, 어, 무게라고, 단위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이 오백만큼 모이고 천만큼 모이잖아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케이지 읽어줄 때는 일 킬로그램이라고 한답니다. 아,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? 그러면 이 그램이라는 건 언제 많이 쓸까요? 우리 친구들. 뭐 설탕 한 스푼의 무게 이럴 때는 이제 그램이 적당할 겁니다.
자, 그러면요. 일 킬로그램보다 만약에 오백 그램만큼 더 무거운 무게를 표현할 때는 단위를 같이 써요. 이렇게 일 킬로그램하고 오백 그램을 같이 써서 읽어줄 때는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라고 읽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램으로 바로 표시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일 킬로그램이 천 그램과 같으니까 천 그램보다 오백 그램이 더 무겁다. 천과 오백, 천오백 그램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킬로그램까지만 단위가 있을까? 하지만 그러면 막 소방차라든지 비행기 아니면 큰 동물, 코끼리, 공룡의 무게를 나타낼 때는 킬로그램으로 나타내면 몇천 킬로그램, 뭐 몇만 킬로그램으로 표현하니까 아, 조금 느낌이 안 오고 쓰기도 불편해서 더 큰 단위를 만들었습니다. 바로 얘가 톤인데요. 자, 읽어줄 때 우리 쓸 때는 T를 소문자로 쓰고 읽을 때는 일 톤이라고 읽어줍니다. 그러면 일 톤은 바로 킬로그램하고 비교하면 어느 정도 무게냐면요. 천 킬로그램을 우리가 일 톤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 톤의 무게는 천 킬로그램의 무게와 같다. 일 톤, 이 톤, 삼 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친구들 일 톤 트럭 본 적 있어요? 보통 이제 일 톤 트럭이 파란색 이렇게 뒤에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트럭들이 뭐 일 톤 트럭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리고 뭐 비행기 막 이런 자동차도 소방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몇 톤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코끼리 있잖아요. 아주 큰 코끼리는 사 톤 정도까지 무게가 나가는 코끼리도 있대요. 자, 그러면 이 톤은 얼마일까? 이천 킬로그램, 삼 톤은 삼천 킬로그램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톤도 킬로그램으로 이제 같이 쓸 수가 있겠죠. 그죠? 자, 바꾸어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문제 한번 해결해 볼게요. 네모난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어요. 삼 킬로그램은 몇 그램일까? 우리 친구들 이거 기억하세요. 일 킬로그램은 몇 그램일까? 천 그램입니다. 그래서요, 보통 설탕, 뭐 쌀, 슈퍼 가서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. 그럴 때는 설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이런 봉투에 들어있는 게 몇 그램씩 파냐면 보통 이백 그램 이 정도씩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. 백 그램짜리도 있고 뭐 조미료 같은 거 살 때. 자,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이제 슈퍼에 가서 뭐 들이도 배웠고 무게도 배웠으니까 이 상품들, 물건들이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한번 잘 관찰을 해보세요. 그럼 삼 킬로그램은 바로 천이 세 개, 그래서 삼천 그램과 같다 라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오천 킬로그램이에요. 그럼 얘는 우리 일 톤은 뭐랑 똑같아요? 천 킬로그램하고 똑같으니까 오천 킬로그램은 오 톤하고 같은 무게다라고 볼 수 있죠.
삼 번 이 킬로그램 사백 그램은 우리 친구들 이 킬로그램보다 사백 그램 더 무거운 무게인데 얘는 그램으로 바꾸면 이천 그램보다 사백 그램 더 무거우니까 이천사백 그램과 같은 무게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사천오백 그램에서는 자, 천 단위를 떼어내면 얘는 사천 그램에서 오백 그램 더 무거운 무게이기 때문에 사천 그램을 우리 사 킬로그램으로 바꿀 수 있겠죠. 그러면 사 킬로그램, 오백 그램 이렇게 단위를 바꾸어서 표현할 수 있답니다. 무게 어림하기. 정확한 무게를 표현하기보다는 어떤 기준하고 비교해가지고 얼마큼 되겠다라고 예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들이를 예상할 때도요, 약이라는 글자를 붙여주잖아요. 이처럼 무게를 어림할 때도요, 바로 약 몇 킬로그램 또는 약 몇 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 설탕 일 킬로그램짜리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무게하고 양배추의 무게를 내가 비교해 봤더니 어, 비슷한 거예요. 아, 그러면 이 양배추의 무게는 설탕 일 킬로그램의 무게하고 비슷하니까 약 일 킬로그램쯤 되겠다라고 비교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일 킬로그램, 일 그램 이렇게 기준이 되는 무게랑 비교해서 어림해 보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알맞은 단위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우리가 그램, 그 다음에 킬로그램, 톤이 있어요. 그쵸? 그러면 적당한 단위로 표현을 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. 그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자두 같은 경우에는 약 삼십이니까 삼십 킬로그램이면 어떻겠어요? 보통 아이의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잖아요. 그죠? 작은 어, 선생님도 아주 날씬했을 때는 <laughs> 삼십 몇 킬로그램까지도 나갔었었는데, 자, 그러면은 이 자두가 그 정도 될 리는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그램하고 짝을 맞춰줘야 되겠고요. 고구마 약 삼백입니다. 고구마 아주 큰 고구마라고 그랬을 때 좀 무거울 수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이는 약 삼백 그램하고 같이 짝을 맞춰줘야 되겠고, 늑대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? 약 삼십이라고 그랬다면은 아, 어린아이, 뭐 보통 이제 작은 성인 또 이렇게 삼십 몇 킬로그램 될 수 있기 때문에 아, 킬로그램하고 짝을 맞춰주면 되겠구나. 그 다음에 트럭. 헉, 트럭은 굉장히 무겁겠죠. 그죠? 그래서 약 삼이라고 그랬다면 바로 톤하고 짝을 지어서 나타내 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단위 한번 올바르게 나타내 볼게요. 문제로 확인해 보죠. 알맞은 단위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했어요. 칫솔. 칫솔은 한 손에 들 만큼 가볍잖아요. 그래서 약 이십 그램, 킬로그램, 톤 뭘까요?
이십 톤? 말이 안 돼요. 킬로그램도 그렇죠. 자, 그램하고 사용해야 되겠다. 그 다음에 텔레비전의 무게 약 십오라고 그랬습니다. 우리 칫솔의 무게가 약 이십 그램이라면 십오 그램인 건 말도 안 되죠. 텔레비전 혼자 들기 되게 힘들잖아요. 끙끙끙 두 사람은 정도는 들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오 킬로그램하고 알맞겠네요. 그 다음에 하마의 무게는 약 이 그램일까 킬로그램일까 톤일까? 이 킬로그램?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톤하고 알맞게 짝지어줘야 되겠습니다. 자, 구슬은 약 일 그램이고 멜론 하나의 그 무게는 약 일 킬로그램이라고 하니까요. 이 기준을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 비교하면서 알맞은 단위 짝지어줄 수 있겠죠? 무게 덧셈과 뺄셈. 우리 무게끼리 더하고 뺄 수 있는데 들이를 더하고 빼는 것과 방법은 같습니다. 같은 단위끼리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요. 자, 예를 들어 삼 킬로그램 오백 그램 더하기 일 킬로그램 사백 그램. 이 경우는 삼 킬로그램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사백 그램을 더 이제 얹었을 때 전체 무게가 얼마인지를 알아보려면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램은 그램끼리, 킬로그램은 킬로그램끼리 더하면 되니까 오백 더하기 사백, 구백이고 삼 더하기 일, 사. 그래서 사 킬로그램 구백 그램이 되겠네요. 그런데 여기서도 그램끼리 더할 때 만약에 천이거나 천보다 더 큰 수가 나오면 받아올림 할 수 있어요. 칠백 더하기 팔백을 하면 얼마가 되죠? 그렇죠. 천오백 그램입니다. 그럼 천오백 그램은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 되기 때문에 오백만 내려쓰고 일을 받아올림 해주면 되는 거죠. 근데 이거 놓쳐서 계산하면 절대 안 되고 반드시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일 계산해야 돼요. 그래서 오 킬로그램 오백 그램으로 이렇게 그램 단위의 수끼리의 합이 천이거나 천보다 크다면 천 그램을 일 킬로그램으로 받아올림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 그 다음에 뺄셈 같은 경우도 같은 단위끼리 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삼 킬로그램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사백 그램을 뺄 때는 그램끼리 오백 빼기 사백은 백이고 삼 빼기 일은 이니까 이 킬로그램 백 그램으로 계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여기도 뺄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. 칠백에서 팔백을 뺄 수 없을 땐 어떻게 해요? 얘도 똑같이 들이와 같이 받아내리면 합니다. 킬로그램만 나 일 킬로그램만 줘. 그래 줄게. 그러면 삼은 이가 되고 받을 때는 천으로 받죠. 그래서 천칠백 그램에서 팔백 그램을 빼는 거예요. 그럼 구백이 되니까 이 빼기 일, 일. 그래서 일 킬로그램 구백 그램. 자, 이처럼 그램 단위의 수끼리 뺄 수 없을 때는 일 킬로그램을 천 그램으로 이제 받아내림하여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.
좋아요. 그럼 우리 문제 한번 해결해 볼게요. 자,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어요. 우리 무게의 덧셈입니다. 같은 단위끼리, 그램끼리 오백 더하기 백, 육백, 킬로그램끼리 이 더하기 이, 사, 사 킬로그램 육백 그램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한 번에 바로 그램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. 이 킬로그램 오백 그램은 이천오백 그램, 이 킬로그램 백 그램은 이천백 그램이니까 사천육백 그램으로 계산할 수 있고요. 뺄셈은? 뺄셈도 마찬가지입니다. 같은 단위끼리 팔백 빼기 삼백, 오백, 칠 빼기 사, 삼, 삼 킬로그램 오백 그램이죠. 근데 얘도 자, 칠천과 팔백, 칠천팔백 그램, 사천과 삼백, 사천삼백 그램으로 이렇게 그램 단위로 바꿔보면 여기서 빼면 되죠. 영, 영, 팔 빼기 삼, 오, 칠 빼기 사, 삼, 그래서 삼천오백 그램으로 계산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램으로 바꿔서 이렇게 계산한다고 했을 때도 이 백 단위는 그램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천 단위는 이 킬로그램이 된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.